아니라 자신을 보좌하는 군 관료들 및 가이사랴의 고위층 인사들을 모두 초청했지요. 재판의 격을 한껏 높인 것이지요. 왜냐하면 베스도는 유대인의 고소에 타당한 바울의 죄목을 찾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드디어 베스도는 아그립바 왕과 배심원들에게 바울, 재판의 주인공을 소개하고 유대인들의 고소와 그 고소에 대한 자신의 판단을 밝힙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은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는 이 법정 장면을 자세히 보여주는 이유가 있었어요. 그건 그 당시 시민기관 체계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복음이 전파되는 장면을 전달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어떻게 전할 건가요? 과연 우리도 이렇게 전할 수 있을까요? 우리 모두 배심원이 되어 바울 선생님을 관찰해 볼까요?
바울, 네 자신을 위해 변호할 것을 허락하노라.
피고 바울 변론 시작하겠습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제가 오늘 당신 앞에 서서 유대 사람들의 모든 모함에 대해 저 자신을 변호하게 된 것을 다행으로 여깁니다. 특히 왕께서는 모든 유대 관습과 문제에 대해 잘 알고 계시니 더욱 그렇습니다. 그러니 제 말을 끝까지 끝까지 들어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유대 사람들은 제가 어릴 적부터 제 고향과 예루살렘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저를 알았고 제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격한 도파를 쫓아 바리새파 사람으로서 어떻게 살았는지를 증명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재판을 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에 대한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우리 12지파가 밤낮으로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면서 이루어지기를 바라던 바로 그 약속입니다. 왕이여, 바로 이 소망 때문에 유대 사람들이 저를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왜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을 다시 살린다는 것을 믿지 못하십니까?
저도 한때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반대하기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다 해야 한다고 확신했던 사람입니다. 제가 예루살렘에서 했던 일이 바로 그런 일입니다. 대제사장들의 권한을 받아 많은 성도들을 감옥에 가두었고 그들이 죽임을 당할 때 찬성했습니다. 여러 회당을 다니며 그들을 여러 번 처벌했으며 강제로 그들에게 모독하는 말을 하도록 했습니다. 예수님을 모독하는 말을 말이죠. 그들에게 격분한 나머지 다른 나라, 다른 도시까지도 찾아가 핍박했습니다. 그런 일로 다니던 가운데 나는 대제사장들의 권한을 받아 다메섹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정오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왕이여, 왕이여, 제 말을 이제부터 조금만 더 자세히 들어주십시오. 그때 저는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다메섹으로 가는 길을 말이죠. 근데 그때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저와 제 일행을 둘러비추었습니다. 우리는 모두 땅에 엎드렸습니다. 그때 제게 히브리 말로 말씀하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바울아, 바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가시채찍을 뒷발질 해봐야 너만 다칠 뿐이다. 저는 너무 두려웠고 그래서 물었습니다. 주여, 당신은 누구십니까? 그러자 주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이제 일어나 똑바로 서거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너를 내 일꾼으로 삼아 네가 본 것과 앞으로 네게 보여줄 것을 사람들에게 증거하도록 하기 위함이다. 내가 이 백성과 이방 사람들에게서 너를 구원해 이방 사람들에게로 보낼 것이다. 이제 너는 그들의 눈을 뜨게 하고 그들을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 그들이 죄 용서를 받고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사람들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할 것이다. 존경하는 아그립바 왕이여, 그래서 저는 하늘에서 보여주신 이 환상을 거역하지 않고 먼저 다메섹 사람들에게, 그리고 다음으로 우리 예루살렘 사람들에게, 온 유대 사람들에게, 그리고 이방 사람들에게까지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합당한 행동을 보이라고 선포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유대 사람들은 성전에서 저를 붙잡아 죽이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바로 이날까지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왔기에 여기에 서서 높고 낮은 모든 사람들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모세와 예언자들이 앞으로 일어나리라고 예언한 것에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셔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 가장 먼저 부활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 사람들에게 빛을 선포하라고 하신 것뿐이었습니다.
바울, 네가 미쳤구나. 네 많은 학식이 너를 미치게 하였구나.
베스도 총독님, 베스도 총독 각하, 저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제가 드리는 말씀은 사실이며 제정신으로 하는 말입니다. 저는 미치지 않았습니다. 왕께서 이 사실을 알고 계시므로 제가 거리낌 없이 말하겠습니다. 이것은 어느 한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떤 것 하나라도 왕께서 모르고 넘어가셨을 리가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네가 나를 이 짧은 시간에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짧은 시간이든 긴 시간이든 왕뿐 아니라 오늘 제 말을 듣고 있는 모든 분들이 이 사슬을 제외하고는 저와 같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기를 기도할 뿐입니다. 제 변론 마치겠습니다.
이 사람은 징역이나 사형을 받을 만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이 황제께 상소하지만 않았더라도 이 사람은 석방될 수 있었을 것이요.
우리 초등 2부 배심원 여러분은 총독과 베스도 총독과 왕을 따라서 한번 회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퇴장해 주십시오. 법정에서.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고 계십니까? 그분의 사랑을 알고 있습니까?